비틀쥬스 비틀쥬스 사운드트랙 해설. 2024년 9월 ‘비틀쥬스 비틀쥬스'가 공개 이후 냉혹한 영화 비평가들에게 호평을 받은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영화에 등장하는 출연진과 제작진의 열정, 에너지, 기쁨이 뚜렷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비틀쥬스 2’를 생생하게 구현한 스탭진들의 엄청난 노력에 대해 관객들은 스토리, 출연진 연기 및 그 사이를 충족시켜주고 있는 음악, 세트, 소품 등 세부 사항에 반영된 에너지를 충분히 전달받고 있다. 할리우드 리포터 ‘비틀쥬스 비틀쥬스'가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는 리뷰 중에서 ‘비틀쥬스 비틀쥬스'는 음악 애호가들의 청각을 자극시켜주는 풍성한 사운드 트랙이 흥행 지수를 높이는데 일조하고 있다. 음악 전문가들은 ‘비틀쥬스 비틀쥬스 사운드 트랙에는 엉뚱하고 모험적인 스토리라인을 구성하는데 도움이 되고 있는 재미있는 노래가 다수 포함되어 있다는 찬사를 보내고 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속편에서는 찰스 디츠가 사망했을 때 델리아 디츠와 함께 모인 리디아 디츠와 그녀의 딸 아스트리드가 다시 등장하고 있다. 그러나 가장 많은 유령이 리디아와 접촉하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엇나가게 된다. ‘비틀쥬스 비틀쥬스'에 대한 평가는 영화의 감정적 깊이, 강렬한 연기, 눈에 띄는 비주얼로 인해 지구촌 영화 매니아들에게 압도적인 찬사를 받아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다. 빌보드는 영화 공개 직후 팀 버튼 감독의 이번 영화에서 충분한 관심과 칭찬을 받을 만큼 놀라운 부분 중 하나는 바로 음악이라는 호평을 보내고 있다. 음악 전문지의 리뷰를 입증시켜주듯 ‘비틀쥬스 비틀쥬스'에는 스토리라인을 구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재미있는 사운드 트랙과 음악이 포함되어 있다. 사운드 트랙에는 발라드, 펑크, 싱어 송라이터들의 음악적 능력을 입증 시켜주는 다채로운 음악 장르를 완벽하게 혼합시키고 있다. 결과적으로 배경음악은 ‘비틀쥬스 2'를 완벽한 판타지 모험극이 되는데 기여를 하고 있다는 지적을 듣고 있는 것이다. ‘비틀쥬스 비틀쥬스 사운드 트랙에서 1980년대 디스코 여왕으로 대접받았던 도나 썸머와 토요일 밤의 열기로 디스코 열풍을 주도했던 형제 그룹 비지스 노래가 선곡되고 있다는 점도 매력 포인트이다. 음악 애호가들의 갈채를 받아냈던 주요 사운드 트랙은 다음과 같다. 1. 맥아더 파크, 도나 썸머. 도나 썸머의 가장 유명한 히트곡 중 하나인 맥아더 파크는 제작사 워너 브라더스 로고가 화면에 나타날 때 흘러나오기 시작해서 인트로, 크레디트와 함께 더욱 크게 들려오기 시작한다.
비틀쥬스 테마로 활용되고 있다. 이 노래는 엔딩 크레디트에서 다시 흘러나오고 있다. 2. 마가리타빌, 지미 부펫. 마가리타빌은 한 남자가 사후세계 애프터라이프 대기실로 가고 있을 때 그의 행보를 도와주는 클리닝 스텝 직원의 헤드폰에서 흘러나오고 있다. 그가 사무실에 들어가서 화학 물질을 마실 때에도 이 노래는 계속 흘러나오고 있다. 3. Tragedy, 비지스. 비지스의 Tragedy는 클리닝 스텝 직원이 전기 충격을 받아 선반에서 상자를 쓰러뜨리게 되는 장면에서 시작된다. 이어 델로리스의 잘려나간 몸이 다시 합쳐지기 시작하면서 비지스 노래는 계속 흘러나오고 있다. 이어 그녀가 클리닝 스텝 직원의 목을 잡고 그의 영혼을 빨아들이는 장면에서 비지스 노래는 끝난다. 3. 데이오 RP 데이비스와 실비아 영 시어터 학교 합창단. 데이오는 해리 벨라폰테 버전의 노래가 비틀쥬스 테마곡이라고 할 만큼 영화와 불가분의 관계를 맺어왔다. 속편에서는 합창 버전이 선택됐다. 이 노래는 찰스 디츠의 장례식장에서 디츠 유가족들이 찰스를 애도하는 장면에서 들려오고 있다. 4. 람메르무어 루시아, 마리아 칼라스. 찰스 디츠 장례식장. 로리가 아스트리드 제나 오르테가와 만나 대화를 하는 장면에서 마리아 칼라스의 오페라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다. 로리는 아스트리드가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이해하면서 마음을 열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한다. 그렇지만 아스트리드는 엉뚱한 말로 그의 이런 대화에 대해 짜증을 내면서 거절 의사를 드러낸다. 이어 로리가 시 창작해냈다고 거짓말을 늘어놓자 아스트리드는 이에 대해 비난을 쏟아낸다. 5. Some Days, 테스 파크. 아스트리드가 화를 내면서 메이트랜드 집을 떠나 자전거를 타고 떠난다. 이런 장면의 배경 노래로 Some Days가 흘러나오고 있다. 아스트리드는 다리와 학교 등 비틀주스의 주요 장소를 방문한다. 그러다 지나가는 자동차에 치일 뻔한 상황을 피하려고 울타리에 충돌하게 된다. 이런 장면을 보여주면서 노래는 끝이 난다. 6. Cry, Cry, Mazzy Star. 아스트리드는 유령의 존재를 믿지 않고 있다. 제레미가 나무집에 앉아서 유령을 믿지 않는 아스트리드에 대해 리디아와 이야기를 하는 장면에서 Cry, Cry가 들려오고 있다. 7. Where is the Man, 스코트 웨이랜드. 아스트리드는 제레미가 소장하고 있는 레코드 음반을 살펴보게 된다.
그리고 그녀가 1990년대 음악에 대한 선호도에 대해 언급할 때 Where is the Man이 흘러나오고 있다. 아스트리드는 돌아가신 엄마가 써놓았을 것으로 추정되는 수첩을 발견한다. 이어 제레미와 함께 아스트리드의 아빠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다가오는 할로윈 축제 계획에 대한 의견을 주고받는다. 8. TV 스포트 비틀쥬스. 리디아가 갖고 있는 휴대폰을 통해 비틀쥬스 서비스가 제공될 것이라는 광고 팝업이 표시된다. 이에 리디아가 겁에 질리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때 TV 스포트가 흘러나오고 있다. 9. Right Here Waiting, 리차드 막스. 모델에 있는 묘지에서 리디아의 유령이 사랑의 발라드 Right Here Waiting을 불러주고 있다. 이런 상황으로 인해 비틀쥬스에서 가장 재미있는 장면 중 하나로 기억되고 있다. 10. 스베푼, 지 앵글라, 시구르 로스. 아스트리드가 제레미의 집에 있는 것을 알고 리디아는 자동차를 몰고 떠난다. 이런 상황에서 시구르 로스가 불러주고 있는 스베푼, 지 앵글라가 들려오고 있다. 제레미와 아스트리드는 다락방으로 가서 반항아의 대명사인 배우 제임스 딘과 폴란드 태생의 물리학자 마리 큐리의 의상에 대해 이야기를 나눈다. 이어 두 사람이 키스를 하면서 허공에 떠다니게 된다. 마침내 아스트리드가 땅에 떨어지면서 노래가 끝이 난다. 11. 소울 트레인 테마, 더 소울 트레인 집단. 소울 트레인 집단이 불러주고 있는 테마곡은 사후세계 애프터라이프에 있는 기차역 계단과 승강장에서 주요 등장인물들이 춤을 추는 장면에서 흘러나오고 있다. 아스트리드가 기차로 끌려가는 동안 노래는 계속 흘러나오고 있다. 리디아는 군중을 뚫고 아스트리드에게 다가가 기차에서 함께 도망친다. 그리고 아스트리드 아버지가 그녀들의 뒤를 쫓아온다. 비틀쥬스 비틀쥬스 라스트 무렵 델리아가 기차 플랫폼으로 가서 찰스를 찾는 장면에서 소울 트레인 테마가 다시 흘러나오고 있다. 12. 맥아더 파크, 리차드 해리스. 리디아는 첫 번째 영화부터 빨간 웨딩드레스를 입고 등장하고 있다. 비틀주스의 힘의 도움을 받아 모두가 노래하고 춤추기 시작한다. 바이올린 연주자들이 노래에 맞춰 연주를 시작하고 있다. 케이크가 들어오고 그 위로 비구름이 쏟아지기 시작한다. 디츠 가족들은 돌로 변하고 비틀주스와 리디아는 춤을 추고 있다. 사후 세계에 있는 경찰들이 결혼식에 도착하자 계속 들려오던 맥아더 파크가 더 이상 들려오지 않는다.
도나 썸머가 빅히트 시켰던 맥아더 파크가 리차드 해리스 버전으로 들려오는 장면은 비틀쥬스 비틀쥬스에서 가장 인상 깊고 흥미로운 장면으로 기억되고 있다. 13. 캐리 메인 타이틀, 피노 도나지오. 리디아가 꿈을 꾸는 장면에서 흘러나오는 선율은 브라이언 드 팔마 감독의 공포 스릴러 캐리의 주제 선율인 캐리 메인 타이틀이다. 리디아와 아스트리드는 드라큘라가 거주하는 고성을 찾아간다. 아스트리드는 그곳에서 일하는 미지의 청년과 단번에 사랑에 빠지게 된다. 두 사람은 혼례를 치른다. 이어 아스트리드가 출산하는 장면이 이어진다.